할렐루야. 오늘 또 우리 아침 일찍 일어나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주님의 열심히 일하시는 열심히 나타나기를 바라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지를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대부분 모든 신앙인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삶의 모습들이 잘 나타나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영적인 교훈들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제일 첫 번째 제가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애굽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기 위해서 남자아이 태어나면 다 죽이도록 하는 엄청난 잘못된 법령이 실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아이를 낳으면 다 죽였어야 돼. 산모가 직접 다 산파들이죠. 산파들이 직접 다 그걸 구별해서 죽이도록 되어 있는 상황 속인데 이들은 태어난 그 남자아이를 숨겨서 석 달 동안 잘 키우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 그냥 읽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오늘 우리 시대에도 비슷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어쩌면 세상 사람들에게 또는 세상의 악한 역사들에게 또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격받고 시기와 질투와 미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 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미국 땅에는 그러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때때로 교회 예배드리다가 많은 악한 사람이 공격당하고 죽음을 당한 사람도 있고 지금은 선교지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목숨을 빼앗기는 순교자들이 지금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그렇습니다. 이유는 다 하나입니다. 히브리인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난 남자라는 이유 때문에 죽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이들은 이 어린 아이를 보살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흔히 말할 때 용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들은 지혜롭게 때가 되매 그를 다른 방법으로 살리려고 마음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자세 중에 하나가 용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함께하시며 지켜주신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두려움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두려움을 갖게 되면 판단을 잘못하게 되고 판단을 잘못하게 되면 어리석은 삶의 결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내가 아들을 낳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 키우면 하나님이 아들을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석 달 동안 숨기게 되었고 이제 그 아들이 크게 되자 다른 방법으로 이 아들을 살릴 방법을 갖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에 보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지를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과 갈대 사이에 두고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 어린 아이가 태어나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됐을 때 그저 무조건 맹목적 믿음으로만 이 어린 아이를, 모세를 킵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떠나보낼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이 아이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돼서 갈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아이를 거기에 넣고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그냥 나일강에 띄워보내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이 산다는 나일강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대단한 지혜와 용기인 것입니다. 그냥 무작정 갈대가 많은 강가에 띄웠더니 우연히 바로의 공주의 시녀의 눈에 들게 되고 바로의 공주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 아닙니다. 아마 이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이 아들을 살려야 되겠다는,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한 결단이고 용기였습니다. 어쩌면 삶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키고 바랬던 대로 바로의 공주는 이 모세를 데려다가 키우게 되는 삶의 시작이 드디어 오늘 성경 본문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 누이가 바로의 딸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종 중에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모세 누이가 있다가 잽싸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가 히브리 아이니 히브리 사람을 데려다가 젖을 먹이도록 하겠나이까 라고 묻자 바로의 공주가 흔쾌히 답합니다. 당연히 여러분, 이 누이는 바로를 데려다가 바로의 어머니에게 맡기고 그리고 젖을 먹어 키우게 하고 자란 다음에 다시 바로의 공주에게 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라는 단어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은밀한 가운데 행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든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야 되는 것이 국법입니다. 왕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레위인들에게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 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 뜻에 따르는 게 옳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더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 어린아이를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오는 곳에 나일강에 가서 띄웠습니다. 이 당시에 나일강에는 그들이 애굽 사람들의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이런 거룩한 곳입니다. 그냥 목욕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왜 궁전에 물이 없겠습니까? 거기는 좋은 목욕탕도 있었을 것이고 또 아름답게 잘 지어진 곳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의 신앙에 의하면 그 나일강에는 그들이 믿는 신의 큰 은혜가 있는 곳 생각되기 때문에 그곳에까지 와서 목욕을 하게 되었고 그 기회를 모세의 누이가 놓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삶의 놀라운 목적 이루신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생각, 내 방법대로 결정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 물었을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를 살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강가에 띄울 것인가? 여러분, 나일강에는 그 당시에 악어가 많았다 그럽니다. 그러면 그냥 뛰었다면 악어밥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냥 가다가 물에 빠져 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공주가 목욕하고 있는 곳에 어린아이 모세를 띄는 모세를 보냈다는 것은 이미 다 계획된 것이고 준비된 것이고 그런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거라는 걸 우리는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살리는 방법, 살리는 용기, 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단은 날마다 우리를 거꾸로 뜨리고 망하게 하고 죽게 하고 파괴하는 생각을 가지고 설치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령을 부으시고 우리가 살아내게 되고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길을 항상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누이 미리암을 통해서 모세를 살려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가장 탁월한 교육기관인 바로의 궁전에서 교육을 받아 장차 한 나라 이끌 지도자의 리더십을 배우게 하도록 새로운 길을 여신 것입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새로운 생존의 위기, 성장의 기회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쉽게 읽고 넘어갈 본문인데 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마음속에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주는 중요한 내용 중에 가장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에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세상의 도전과 세상의 공격과 이런 것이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경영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얘기인데 이 일하심 얘기 속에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모세의 누나와 여인들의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누나를 통해서 모세를 살려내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세월이 많이 지나 팔십 년 후에야 그 일들을 이루시지만 하나님 그 계획하시는 것을 하나님 때에 반드시 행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모든 상황을 다스려 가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때때로 삶의 위기 속에서 생각지 못했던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의 핍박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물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 하나님의 일을 담당한 종인데 나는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단순히 이들이 모세의 부모나 모세의 주변에 있는 여인들이 단순히 자기 생명만 생각했다면 모세를 낳지 않았을 것이고 죽였을 것이고 이렇게 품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용기인 것입니다. 들키면 자기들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 주신 용기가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그걸 믿음으로 받고 살아가면 때때로 어려움이 와도 그거 지나고 나면 환난이 변해서 복이 되고 고통이 변해서 기쁨과 감사의 찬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본문의 말씀 속에 주어지는 몇 가지 영적 교훈을 붙잡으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는 하나님이란 말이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숨겨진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은밀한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지난 하루를 살아가면서, 지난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지난 한 달을 살아가면서 은밀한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내 생각, 나는 내 주장을 가지고 살아온 것인지 아니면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그분이 주시는 마음, 그분이 주신 지혜로 어려운 상황을 살피고 해결해 나가고 어려운 상황 속에 그분이 원하신 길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나는 지금도 내 생각, 내 방법, 내 감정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오늘 모세의 살려낸 그 누이나 그 주변 사람처럼 용기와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모세를 몇 달 동안 숨기고 있는 것도 용기지만 그 모세를 바로의 공주에게 맡길 수 있는 것도 용기인 것입니다. 아마 이들의 마음속에는 바로의 공주로 자라지만, 공주의 아들로 자라나지만 때가 되면 우리를 지도한 리더로 설 것이다, 그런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모세를 살리신다면 그는 틀림없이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위대한 사람이 될 거라는 꿈이 있었기에 바로의 공주에게 모세를 맡겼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가지고 있는 우리의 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긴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다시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얼마나 건강한가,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평안한 삶을 사는가, 내가 얼마나 물질의 복을 받고 있는가를 많이 묻는데 그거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더욱 중요한 것은 나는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들처럼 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가. 여러분, 이 시대는 그냥 죽습니다. 잘못하면. 그냥 목이 잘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동물의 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일강의 악어의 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평생 노예로 살아가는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용기를 가지고 살았다는 이 메시지가 오늘 나에게 어떤 용기를 주는 것인지.
정말 나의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떠는 것인지 한번 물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 본문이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정말 하나님은 나의 삶을 주관하신 주관자이신가? 하나님이 주관하시면 죽을 사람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모세도 바로의 궁전에 들어가 바로의 왕자로 살아났지만 그런 우리가 잘 아는 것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지속될 수 있도록 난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 사랑다운 삶을 아직도 살아가지 못하는 믿음이 적은 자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성경 본문 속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저는 이제 설교를 준비할 때 이 본문을 가지고 영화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영화의 분위기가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제가 생각하고 설교를 준비하고 그렇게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흐르는 것은 아마 믿음으로 담대하게 모세를 바로의 공주의 목욕가 있는 곳으로 뛰어보내는 사람들의 담대한 믿음입니다. 그들의 평안함입니다. 그들의 확신입니다. 하나님께 살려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 그래서 어떤 생각은 굉장히 상황은 위급, 위급하지만 위태롭지만 당당하고 평안한 여인들의 모습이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이 어려운 생활 속에서 때때로 당하는 환난과 핍박과 생각지 못했던 고통과 위기 속에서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평안한 것인가? 때때로는 힘든 일을 당하고 때때로는 위기 속에 와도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그분을 믿고 나는 평안한 하루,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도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깊게 생각해보는 우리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귀한 여인들처럼 저희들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굳건한 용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일하심을 믿고 모세를 떠나보냈던 여인들처럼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환난과 핍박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것인 것과 하나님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고 평안할 수 있도록, 담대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